장대 네. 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 사이 어 거라 사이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고 더러운 귀신들린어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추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새사슬로도맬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새사슬에 매었도다 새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었으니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 몸을 해치고 어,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저라며큰 소리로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와 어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나이까 뭐 어, 그런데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기울이지 말마옵소서 어, 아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시나그 사람에서 게 나오라 하, 하, 하셨습니다 이에 몰시되 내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만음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보내지 마시기를 강구하더라 마침 거기 대지에 큰 떼가 산 곁에서 먹. 고 있는지라. 이게 예, 간과야 이르되 음, 우리를 대지에게로 보내요. 어 들어가게 하소서. 아니 허락하신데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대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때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다라 바다에서 올 사고는 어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곧 군대 귀신 집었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였더라 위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대지의 이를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며 그들이 예수께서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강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실 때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강구하였으나 허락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되 집을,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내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내 가족에게 알리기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에게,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어, 대가볼리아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라게 어, 놀랐게 여기더라. 21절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저편으로 건너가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회당장 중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많이 간구하여가로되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앉으사 그로 구원을 얻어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애워사 밀더라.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혈루증으로 앓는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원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있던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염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 졌던 차에. 예수의 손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섞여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얻으리라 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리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쭤오되, 무리가 애워, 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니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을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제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자온데 예수께서 가라사대 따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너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가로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오물 허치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서 헌화함과 사람들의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헌화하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저희가 비웃더라 예수께서 저희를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가라사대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소녀야 내가 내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 1 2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저희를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